네, 안녕하세요. 착한덴트 유실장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자동차 유리에 대해서 좀 이렇게 영상을 좀 담아 보려고 하는데, 이제 교체하시기 전에 많은 고객님들께서 여쭤보시는 게, 아, 이렇게 정품 유리는 얼마고 이제 비품 오이엠 유리는 얼마인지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문의를 하세요. 그래서 우리 정품 유리와 비품 유리에 대해서 유리가 이게 고객님들이 많이 물어 여쭤보시는 게 뭐 강도가 오이엠은 이게 좀 약하고 뭐 강하고 이런 부분들을 많이 물어보시긴 하는데, 제가 봤을 때는 뭐 고객님들께서 직접 영상을 보시고 아, 이게 비품인지 오이엠인지 이렇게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는 선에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뭐 이렇게 유리가 많이 없어요. 저는 <laughs> 유리가 많이 없어서 그냥 크게 뭐 유리가 다 똑같으니까 유리 정품이랑 비품이 뭐가 뭐뭐가 있는지 한번 예, 이렇게 좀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두 개의 앞에 이쪽과 이쪽 유리는 그 올뉴 카니발이에요. 와이피 카니발 유리고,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오이엠 유리, 국산 차량 오이엠 유리인데, 자, 정품 유리의 가장 큰 부분은 사실 이제 요 밑에 마크겠죠. 밑에 보이시나요? 네네. 그래서 우리 기아나 뭐 현대 요런 부분들이 이제 뭐 보인다 그러면 이렇게 박혀 있으면 좀 정품이라고 이렇게 좀 보시면 되세요. 외국 같은 경우에는 수입 차량 같은 경우에 뭐 벤츠나 비엠, 뭐 기타 등등의 이제 브랜드 마크가 좀 있겠죠. 그 다음에 유리가 다 똑같은 유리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유리의 옵션에 따라 이렇게 좀 유리에 들어있는 브라켓들이 좀 틀려요. 그래서 카니발이라고 해도, 자, 여기 네모난 거 보이시죠? 이건 차선 카메라 이제 구형 타입이고, 자, 이쪽 반대쪽 유리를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스키 센서 하나만 있고 우리 룸미러만 이렇게 좀 다는 부분만 있거든요. 그래서 똑같은 유리지만, 예, 유리의 뭐 좌우 뭐 대칭은 맞겠지만 들어가는 브라켓에 따라서 또 이렇게 유리 종류에 따라서 조금 이렇게 금액대가 좀 틀리다, 뭐 아니면 좀 이렇게 옵션이 좀 틀리다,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유리가 뭐 한동안 이렇게 수급이 원활하지 않을 때는 뭐 카메라가 있는 타입인데 뭐 카메라를 뭐 카메라는 거의 쓰시는데 뭐 레인 센서 구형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안 쓴다 그러면 뭐 레인 센서 없이도 그냥 일반 유리로 끼는 경우도 있고 합니다. 자, 여기 있는 건 이제 정품 유리고, 자, 여기 있는 거는 이제 비품 오이엠 유리예요. 오이엠 유리의 이제 가장 큰 고객님들이 알아볼 수 있는 건, 예, 기타 상호가 좀 들어가 있다. 그래서 뭐 한성유리라든가 뭐 뿌야오라든가 여러 가지가 좀 있고, 이제 유리 썬팅을 하기 전에 이제 뭐 이런 뭐 안전 보호 이렇게 스폰지라든가 뭐 이제 여기에 뭐 돼 있습니다.
그리고 기존 뭐 이렇게 이 유리의 타입에 대해서 비품 오이엠에서도 중국에서도 다 이렇게 기본적인 거는 다 샘플 이제 제조가 돼서 나와요. 그래서 밑에 열선이라든가 뭐 밑에 뭐 이렇게 룸미러 끼는 타입이라든가 뭐 레인 센서 구형 타입이고 이런 부분으로 나와서 고객님들이 실질적으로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부분들은 가장 큰 거는 뭐 이제 유리 밑에 상호라든가 뭐 이런 부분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품 같은 경우에는 제조사 마크가 이렇게 좀 다 있고, 예, 그런 부분으로 좀 보시면 되고요. 이게 이제 무조건 오이엠이 또 좋고 오이엠이 안 좋고 이런 부분들은 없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신다 그러시면 우선은 뭐 이렇게 정품 수급이 안 되는 연식이 오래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제조사에서 생산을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예, 이렇게 오이엠으로 낄 수밖에 없는 조건들이 좀 있습니다. 대신에 이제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요즘 유행들이 막 이렇게 비품이면 막 비품 꼈다고 막 유리 가격을 막 강가시키고 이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고객님들이 무조건 싸다고 뭐 비품이 다 좋은 거다, 뭐 아니면 정품이니까 정품이 무조건 좋은 거다 이런 부분보다도 아무래도 이제 뭐 고객님들께서 선택하셔서 그런 부분으로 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냥 제가 이 유리 일을 하면서 좀 느끼는 거는 뭐냐면 약간의 좀 이렇게 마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이런 오이엠이 조금 떨어지는 거는 실이에요. 사실이에요. 그래서 막 이런 데 막 그 셀룰로이드 같은 중간에 뭐 이런 부분들이 막 튀어나온다거나 막 이만큼 삐져나와 있어요. 이것도 한번 그 샌딩칠 한 건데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좀 있거나 밑에 뭐 열선 부분을 이렇게 보면 열선 부분에 이렇게 보면은 뭐 좀 이렇게, 예, 납땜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조금 허술해요. 조금 허술해요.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이 좀 장단점이다. 근데 어쩔 수 없이 저희도 비품을 좀 해드리는 경우도 있어요. 유리가 없는 경우에는. 그래서 그거는, 어, 시공 받으시는 업체 그 실장님들이랑 우리 고객님들이랑 잘 요렇게, 예, 합의하셔가지고 <laughs> 잘 시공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또 좋은 영상으로, 예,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